안녕하세요. 유튜버 개인입니다. 삼 주 만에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제가 커피빈 입사한 지 이제 한 달 반이 되었는데요. 아쉽게도 한 달 반 만에 퇴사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퇴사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우선 한 달 반 만에 퇴사를 결정하게 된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간단하게 몇 가지만 이야기를 해볼게요. 첫 번째로는 수직적 관계예요. 저는 커피빈이라는 회사가 수평적 관계인 줄 알고 있었으나 그게 아니었어요. 매장에 발령받으면 그 매장은 그 매장의 점장님 위주로 매장이 돌아가요. 그래서 점장님을 잘 만나는 것도 중요해요. 물론 제가 점장님 때문에 퇴사를 결정한 것은 아니지만 다만 저랑 좀 잘 맞지 않았을 뿐이라고 생각합니다. 두 번째로는 시스템 문제예요. 제가 커피빈의 시스템에 스며들지 못했어요. 뭐 하나만 고장나면 보고를 해야 하고 굳이 안 해도 될 것들을 만들어서 해야 하고 출근을 하면 하나부터 열까지 작성해야 하는 것들, 보고해야 하는 것들 너무 많아요. 분실물 하나만 습득해도 서류를 작성을 해야 합니다. 저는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기 너무 힘들었어요. 세 번째로는 배울 점이에요. 팔월이면 제가 커피를 시작한 지 오 년 차가 되는데요. 저는 커피적으로 커피빈이라는 브랜드에서 배울 점이 하나라도 있을 줄 알았어요. 일을 하면서 느꼈던 것은 내가 이걸 이렇게 하면 안 되는 줄 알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게 맞는 건가 하는 회의감도 느꼈고 양심의 가책도 느꼈습니다. 제가 커피로서 배울 점은 단 한 개도 없었어요. 네 번째로는 과도한 프로모션이에요. 프로모션 이벤트가 너무 많아요. 아침 출근하면 오전 열한 시까지 모닝 할인을 해야 하고 저녁 여섯 시부터 또 열 시까지는 이브닝 할인을 해야 하고 얼마 이상 결제하면은 할인 쿠폰을 또 사용해야 되고 이 메뉴를 구입하면은 사은품은 또 어떤 걸로 나가야 하고 이런 프로모션 행사가 너무 많아요. 또 할인을 안 해주면은 고객한테 컴플레인이 들어오고 그래서 정말 너무 힘들어요. 다섯 번째로는 직책이에요. 제가 아무리 시간 들여서 공부하고 노력한다고 하더라도 이 커피빈 슈퍼바이저라는 자리는 저한테 넘을 수 없는 벽같이 느껴졌어요. 커피빈은 커피를 잘 내리는 바리스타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커피빈 업무를 잘하는 슈퍼바이저가 필요한 사실을 알았을 때 나는 이 공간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몸소 깨달았습니다.
부가적으로 커피빈은 사람한테 돈을 잘 쓰지 않는 것 같아요. 인원이 비면 인원을 충원해야 하는 게 맞는 것이고, 왜 없으면 없는 대로 일을 해야 하고 세 명이 할 일을 두 명이서, 두 명이 할 일을 한 명이서 해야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. 오늘은 커피빈 퇴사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고요. 저는 다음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